안녕하세요. 예수생명교회 홍혜선 선교사입니다. 네, 여러분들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지지난 주일은 부활절이었었죠. 그 교회 절기로서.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18장 7절, 8절, 9절, 10절 주셨습니다. 예레미야 18장 7, 8, 9, 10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내가 언제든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뽑거나 파하거나 멸하리라 한다고 하자. 만일 나의 말한 그 민족이 그 악에서 돌이키면 내가 그에게 내리기로 생각하였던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겠고, 내가 언제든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리라 한다고 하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해 하리라 한 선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아멘. 네, 오늘 주님께서 주신 말씀 예레미야 18장 7절, 8절, 9절, 10절 함께 보셨습니다. 지난번에 우리 메시지 전달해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2019년은 어떠어떠한 해다라고 말씀해 주신 것이 있었고, 또 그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기로 했죠. 2019년은 어떤 해다. 그것을 전해드리기 전에 일단 예레미야 18장 7절, 8절, 9절, 10절을 주신 것을 한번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어느 민족, 즉 사람들, 그죠? 어느 민족, 사람들이나 국가를 뽑거나 파하거나 멸하려고 하나님께서 계획을 하셨을 때 그런 계획이 하나님이 있으시더라도 만약에 그 민족이 또는 그 나라가, 그 국가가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 그 멸하려고 하는 그 민족이, 그 나라가 그 악에서, 그들의 악에서 돌이켰을 때 하나님께서 내리려고 하셨던 재앙의 뜻을 돌이키겠다. 그것은 마치도 하나님께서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히스기야 왕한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너는 죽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은 죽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히스기야 왕한테 메시지를 전해요. 그죠? 그러니까 히스기야 왕이 벽 보고 계속 기도를 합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제가 하나님 앞에서 잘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라면서 이제 히스기야 왕이 밤새 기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께서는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히스기야를 몇 년을 더 살게 해주십니까? 15년을 더 살게 해주십니다. 물론 사람이 더 산다고 해서 더 좋은 거라고 볼 수 없겠죠. 왜냐하면 히스기야 왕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하나님께서 마음에 안 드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왕으로서 오히려 사실은 히스기야 왕이 15년 더 안 산 게 나은 것처럼 났을 뻔한 그러한 경우도 있었죠. 그래서 히스기야 왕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15년을 더 살게 해주셨는데 아들 므낫세를 낳았죠. 근데 그 므낫세가 유다의 왕으로서 하나님 앞에 굉장히 악한 일을 행한 큰 죄를 지은 그러한 왕이 됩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은 죽습니다. 하나님께서 죽는다고 하셨습니다 했을 때 물론 하나님 앞에서 죽기 전에 회개 기도는 해야 되지만 더 살게 해달라고 혹시 간청을 안 했으면 어땠을까? 히스기야 왕이 더 15년을 더 안 살았으면 오히려 그 므낫세라는 하나님께서 굉장히 좋아하지 않으셨던 그 왕을 낳지 않을 수 있었을 텐데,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근데 그것도 아셨을 텐데 왜 또 히스기야 왕을 더 15년 살게 해주셨을까? 그죠? 오늘 예레미야 18장 7절, 8절, 9절, 10절에 보면 또 9절, 10절에는 이렇습니다. 내가 언제든지 어느 민족이나 국가를 건설하거나 심으리라 한다고 하자. 만일 그들이 나 보기에 악한 것을 행하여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면 내가 그에게 유익해 하리라 한 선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리라. 하나님께서 어떤 민족을 세우거나 어떤 나라를 세우시려고 했는데 만약에 그 민족이, 그 사람들이 또는 그 나라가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면 하나님의 어떠한 뜻을 갖고 계신지 귀 기울이지도 않고 청종치 아니하면, 순종을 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들을, 그 민족을 유익하게 하리라고 했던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겠다. 나는 마음을 바꾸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됐던 개인이 됐던 어떤 민족이 됐던 우리가 하나님의 그 생각하시는 스타일, 하나님이 인간을 다루시는, 사람들을 다루시는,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는 하나님의 가치관이 어떤가를 이렇게 볼 때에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치려고 했어도 만약에 그들이 악에서 돌이키면 치려고 하려던 하나님의 계획을, 무서운 계획을 바꾸시고, 그런데 어떤 민족을 이렇게 흥하게 하려고 세우시려고 좋은 계획, 부흥케 하시려고 어떤 좋은 계획이 있으시지만 만약에 그들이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면, 청종치 않는다면, 순종하지 않는다면 내가 세우려고 했던 그 선한 뜻을 바꾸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한 우리 에스겔에 뭐라고 나오나요? 너희가 좋은 일, 의로운 일을 행했지만 만약에 옛날에는 의로운 일을 행했지만 지금 너희가 악의 길을 갈 때에 너희가 옛날에 한 그 의로운 행동을 내가 하나도 기억하지 않겠다 라고 에스겔에 나옵니다. 또 에스겔에 뭐라고 나오죠? 그런데 너희가 악의 인생을 살았을 때 악에서 살았었지만 지금 돌이키면 내가 또 너희들을 뭐예요? 지금 옛날의 것은 기억하지 않고 너희들의 옛날의 악의 것은 기억하지 않고 지금 너희들이 행한 그 의로운 것만을 내가 기억하겠다라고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즉 하나님은 지금을 보십니다. Now, 현재를 보십니다. 나 옛날에 하나님한테 이런 일 했고요. 나 하나님 앞에 이런 거 했고요. 이런 거 했고 다 소용이 없고요. 하나님 보시는 건 지금을 보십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그 시간을 영원히 보시면서 또한 지금 현재를 굉장히 now, 지금 현재, 내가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현재 하나님하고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가, 하나님하고 얼마나 가까운가, 내가 하나님으로 인하여 내가 행복해야 하고 싶은가, 아니면 다른 것으로 인해서 내가 행복하고 싶은가, 그러한 여러 가지를 오늘 한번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2019년은 어떤 해인가? 하나님께서 기도 중에 한 몇 주 전에 말씀해 주셨는데 그걸 저는 이제 간직하고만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메시지를 우리 예수생명 온라인 교회 또 오프라인 가족들한테 알리라고 해서 알립니다. 우리 예수생명의 필름을 혜선홍 미션 필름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는 정말로 10,000원이라도 20,000원이라도 그 귀한 선교 헌금을 써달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기도 하고요. 또 어떤 분들은 또 십일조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교역자로서 저 홍혜선 선교사나 피터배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하나 궁금해서 이렇게 그냥 눈팅하듯이 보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하나님을 믿었었지만 예수님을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만 인생을 사시면서 왜 개인적인 인생에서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들이 내 인생에는 이루어지지 않는가? 왜 내가 생각한 대로 인생이 되지 않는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 인생을 다루심에 있어서 이해를 잘 못하거나 이해하기 힘들어서 하나님과 약간 멀어져 있다거나 아니면 좀 쉬고 싶은, 하나님 앞에서 조금 예를 들어 교회를 좀 안 나가면서 이렇게 교회에 있는 사람들도 다 성화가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 마음에 드는 사람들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교회를 안 다니시면서 우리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맛있게 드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또 홍혜선 선교사가 뭐라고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나, 또 무슨 남친 땅굴이 있다고 했는데 그런 어떤 커다란 소식을 알려주려고 그래서 그런 것이 궁금해서, 그냥 신앙심은 없지만 한국이 어떻게 되는 것인가 궁금해서 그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다른 교회를 다니시면서 또 온라인 교회로서 예수생명 우리 온라인 교회 가족으로서 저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도 하면서 또 우리 기도 제목도 같이 나누고 그러신 분들도 있고, 또 선교사 분들 중에서 단기 선교사 분들 중에서 우리가 나누는 말씀 맛있게 영적인 양식을 드시면서 함께 그 길을 한마음으로 성령 안에서 걸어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예수생명 온라인 가족, 오프라인 가족을 위해서 매일매일 기도를 올려요. 근데 요즘에는 어떤가요? 우리 예수생명 가족들은 어떤가요? 우리 예수생명 온라인 가족, 오프라인 가족들은 지금 어떤 마음인가요? 하고 여쭤봤더니 주님께서 불안해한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불안합니까? 여쭤봤는데 우리 어떤 예수생명 가족분 중에서 어떤 분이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요즘에 한국에 불도 많이 나고 참 사고들이 많이 납니다. 왜 이렇게 이러한 사고들이 많이 나는지 참 속상하다고 얘기 나눠주신 분도 있는데, 저도 어떤 프로그램을 보다가 이렇게 급한 뉴스는 이렇게 밑에 나오잖아요. 자막에 보니까 어디서 불 났다고, 큰 불 났다고, 그래서 대피령 내렸다고 그런 얘기 있는데, 한국에 사실 남침 땅굴이 있다라는 것은 사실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고, 또 얼마 전에도 좌파 빨갱이가 제 유튜브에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도 좌파 빨갱이들이 내 거를 보는구나, 아직도 의식을 하는구나 하고 굉장히 놀랬어요.
왜냐면은 본인들이 뭐 정권도 가졌겠다, 뭐 이제 정말 하나님 손 안에 우리나라는 달려있는 것인데 남침 땅굴이 있는 거를 어떻게 돼요? 다 숨겼는데 영화 무슨 뭐 강철비인가요? 지난번에 보니까 거기는 이제 땅굴이 있는 걸 아예 드러냈었고, 또 미국 영화 중에서 인터뷰라는 영화 있었죠. 약간 코미디로 만든 영화지만 거기서도 보면 땅굴이 나와요. 남침 땅굴이 있다는 건 사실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고, 그것은 또한 우리나라 민족이 옛날부터 사실은 불교 국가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이야기하는 지금 그 하나님을 믿는 민족이기 때문에 제사장의 역할을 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기다려 주시지만 제사장의 역할을 해야 하는 민족이, 해야 하는 나라가 안 할 때 하나님은 더욱더 크게 치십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도 하나님 앞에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까지 하나님께서 수많은 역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의 그 노예로 또는 뭐예요? 그런 컨트롤 당하는 그런 식민지에 있는 그러한 경우를 하나님께서 굉장히 많이 만드신 것을 우리가 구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또는 저희를 사람을 낚는 업으로 뽑으셨다면 뽑은 거예요. 누가 뭐래도 하나님의 뜻은 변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나를 제발 버려주세요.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지도 않고 난 내 맘대로 그냥 인생 살다가 지옥에 가더라도 좋으니 나를 좀 냅둬주세요. 나를 그냥 버리세요 라고 간절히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 이상, 즉 여러분이 예수님이 싫고 하나님이 싫고 하나님을 떠나고 싶고 하나님이 내 인생에 간섭하는 것이 싫어서 나는 그냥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싶지 않고 그냥 사탄을 따르고 싶다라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지 않는 이상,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뽑으신 이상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포기하지 않으세요. 그렇다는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인가? 우리는 커다란 그런 숙제가 있는데 그 영원한 숙제가 뭐냐면 바로 복음의 씨앗을 계속 뿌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씨앗을 뿌릴 수 있도록 이런저런 상황을 만드시고 이런저런 migration, 인구의 이동도 시키시고 인구의 이동을 시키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자연재해를 일으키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어떤 민족의 사람들이 어느 땅에서 먹고 살 수 없도록 만드셔서 그래서 다른 땅으로 가서 먹고 살 수 있게 만드시고 그러는 와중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는 그 장소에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또는 앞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사람들을 보내시는 이기도 하면서 또는 나라와 나라가 마찰이 일어날 수도 있고 수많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커다란 뜻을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2019년은 무슨 해인가? 하나님께서 기도해야 하는 해라고 하셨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평소에 하는데 아니 무슨 또 왜 특별하게 2019년을 기도의 해로만 이야기하시는가 여쭤봤는데요. 준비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2019년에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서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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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를 해서 기도로서 앞으로 올 일을 대비해야 된다고 하시는데 과연 그러면 어떠한 일이 앞으로 닥치는 것인가? 얼마 전에 저는 요즘에 가끔가다 주님께서 영적인 꿈을 이렇게 꾸게 해주시면서 그런 커다란 메시지를 주시기도 하시는데 그러면 어떠한 일이 과연 일어나길래 준비를 해야 되고 기도로서 준비를 해야 된다. 2019년은 그야말로 기도로 준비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럼 어떠한 것이 일어나는 것인가? 저한테 영적인 꿈을 보여주신 것은 있는데 그것은 여러분에게 얘기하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안 하셨기 때문에 저는 말씀은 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어떤 기회를 주신다는 것이고 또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싶어 하시는 분입니다. 저는 한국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한국에 있는 우리 영적인 식구들을 위해서, 예수생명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또한 앞으로 예수생명의 이 미션 필름을, 메시지를 들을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또 한국의 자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제가 항상 느끼는 것은 뭐냐면 성령을 굉장히 무시하는 걸 느껴요. 한국 분들은 성령을 굉장히 많이 무시하고 멸시해요. 여러분의 개개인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께서 성령님을 무시하면요, 성령님을 멸시하면 여러분의 인생이 꼬여요. 절대로 열리지 않아요. 그야말로 밥 먹고 사는 게 그렇게 힘들 수가 없어요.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고, 우리 마태복음 12장에도 나오는 것처럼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죠. 인자를 뭐예요? 모욕하거나 한 것은 용서가 된다. 그러나 어떻게 돼요? 성령님을 모욕한 자는 이 세상에서나 저 세상에서나 용서받을 수 없다고 나와요. 그게 마태복음 12장에 나오죠. 마태복음 12장에 뭐라고 나오냐면 30절에 이렇게 나와요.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성령을 훼방하는 자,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이 세상에서나 저 세상에서나 사하심이 없다라는 무서운 말씀이 있는데, 한국에 이렇게 보면은 성령에 대해서 지식이 없다면 성령에 대해서 더 배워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성령 앞에서 겸손해져야 되는데 성령을 굉장히 함부로 이야기하고 성령에 대해서 무식하게 말한 사람이 너무 많아요. 한국이 잘못돼가고 있다면 한국이 앞으로 잘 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가 기도를 해야 되는데, 특히 이 2019년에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께서 우리 피로베 목사님과 홍혜선 선교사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의 영적인 수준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선지자를 통해서 내가 행할 일을 미리 알려준다라고 구약에 나옵니다. 나는 미리 내가 행할 일을 내 선지자에게 알리지 않고는 내가 행하지 않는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죠? 구약에 말씀하십니다. 기도를 해야 하는 해라고 하면 어떠한 뜻이 있으시겠죠. 그런데 한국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성령을 무시하고요. 성령의 역사를 함부로 이야기하고 성령님에 대해서 모독하고 훼방하는 자를 참 많이 봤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여러분의 개인 중에서 어느 누가 됐던 또는 이것을 안 듣는 사람들 중에서도 성령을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자는 인생이 잘 되질 않아요. 인생이 계속 막히고 힘듭니다. 오늘도 마태복음 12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또한 우리 아까 본 그 예레미야에서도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귀 기울여 듣지 않는 자, 성령님을 무시하는 자, 또 성령님을 모독하는 자, 성령에 대해서 함부로 이야기하는 자들은 인생이 안 되는데 그런 자들이 많이 모이면 그 나라가 잘못되게 되는 것이죠. 그죠? 왜냐면 사람이 모여서 민족이 되는 것이고 그 민족이 모인 것이 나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과연 우리나라는 무엇을 크게 회개해야 할까? 성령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고 여러분이 성령님께서 하신 말씀을 무시할 때 여러분의 인생이 절대로 소위 피지 않으며, 핀다는 말씀 무슨 말인가? 여러분의 영혼육에 평강이 없고 계속해서 가시와 엉겅퀴가 나오는 인생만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일부러 고난도 사랑하시는 사람에게 주셨습니다. 욥한테도 고난을 주셨었고 또 아브라함한테도 사랑하는 아들 한 명밖에 없는 이삭 아들을 바치라는 숙제도, 어려운 숙제도 내셨고 또 요셉을 억울하게 만드셔서 감옥에 넣기도 하셨고 여러 가지 고난을 주시지만 그 고난은 그 사람을 정금같이 만드셔서 하나님의 또 다른 커다란 나라를 이룩하시는데 하나님의 왕권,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왕국을 위해서 필요한 과정에서 뽑은 사람들을 고난을 주시기도 하는데 제가 이야기하는 성령님에 대해서 사람들이 무시하거나 성령님에 대해서 함부로 모독하거나 훼방할 때 나오는 그 인생에서 겪는 가시와 엉겅퀴는 차원이 틀린 가시와 엉겅퀴가 나오는 인생입니다. 2019년은 기도의 해라고 하셨습니다. 과연 어떠한 기도를 해야 될까? 여러분들도 묵상해 보시고 기도해 보시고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